표고입니다, 표고. 표고가 아니고 느타리. 느타리, 느타리. 느타리, 이쪽으로. 느타리. 이게 산양이 많으니까 사냥하고 보면 오소리 이런 거 보려고 만들었네, 그죠?
응.
한반도 생태계 연구소.
지금 그,
아휴, 상황, 뽕상어입니다, 뽕상어. 뽕상항 산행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. 이야, 경사가 거의 막
저, 저런 다, 저런 다, 다 붙은 거지, 저게. 저거는.
다 붙었다고요? 경사가 거의 육십 도. 와. 뽕상어입니다, 뽕상어. 아, 이거 진짜 밑으로 가갖고. 뽕상어. 뽕상어입니다, 뽕상어. 작습니다, 뽕상어.
자라서 저 꼭대기 달려있고.
뽕상항 산행, 산행 왔습니다. 뽕, 뽕나무 버섯. 뽕나무 버섯이 아니고 뭐네. 뽕, 뽕상항.
똥상황.
뽕상항. 드디어 찾았습니다. 뽕상항입니다, 뽕상항. 뽕상항. 자, 뽕상항 구경하십시오. 이야, 야, 편, 편상항이네.
저 위에 걸, 그래, 저 위에.
아유, 이거 뭐, 굴러 떨어지면 이거는 뭐, 와, 저기 따겠나?
응, 그, 그거는 딱이래. 그 정도면.
야, 저 밑으로는 절벽입니다. 절벽. 떨어지면은 사망이 사망. 자기 뽕상황.